하다 보면 지혜가 생겨요, 사람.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27장 5절 6절. 두 절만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잠언 27장 5절 6절. 자막이 있나요? 네, 자막 있으면 자막을 보시고요. 아니면 잠언 27장 5절 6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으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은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지에서 난 것이니라. 아멘. 첫 번째 말씀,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지혜가 무엇입니까? 나은 걸 선택하는 게 지혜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숨은 사랑하지 말고 드러내놓고 하는 사랑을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드러내놓고 하는 사랑은 칭찬도 있고 책망도 있습니다. 칭찬이 나타내는 사랑으로 좋다는 것은 하는 자나 받는 자나 부정할 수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 사랑인데 책망을 해야 되는 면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드러내놓고 대면에서 면전에서 하는 책망이죠. 그 동기가 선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면책을 받는 사람은 굉장히 고통스럽고 아플 것입니다. 속으로 사랑하는 것은 이 면책과 반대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즉, 잘못을 해도 아무런 지적도 하지 않고 무관심하거나 무조건 감싸는 그러한 사랑을 속으로 하는 사랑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속으로 사랑하면 그 사랑하는 대상이 잘 돼야 내 사랑이 효과가 있고 열매가 있는 것인데, 속으로 하는 사랑의 결과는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잘못한 자가 아무런 책망도 받지 않고 무조건 감쌈을 받을 때 계속 잘못된 길로 계속 용기를 얻어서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숨은 사랑은 그 동기가 아무리 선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과는 그 대상이 점점 더 그릇된 길로 빠져서 결국에는 회복되기 어려울 정도로 망가지는 인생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우리가 사랑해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순종이 지혜인 걸 알죠. 그럴 때 잘못된 악한 길로 가는 사랑하는 이에게 드러내놓고 그가 깨닫도록 책망하고 징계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에 부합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 잘못될 때 그거를 참고 사랑하니까 그냥 덮어주고 감추어 주었다가 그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는커녕 점점 더 죄악된 길로 갈 때면 우리가 숨은 사랑으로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어 책망하는 것이 그 사람을 참되게 사랑하는 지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바르게 되는 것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이고 담임 목회자인 저희가 또 바라고 원하는 사랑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침체해가고 점점 영적 수렁으로 영적인 방탕으로까지 빠져간다면 제가 어떻게 하는 것이 사랑이겠습니까? 예. 여러분들을 가만 놔두고 내버려 두는 것, 이게 사랑이 아닙니다. 그 죄를 드러내고 그것을 목독케 하고 권면하고 그리고 듣지 않을 때 책망하는 것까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동료 성도들이 죄악을 질 때 책망하려고 하지는 마십시오. 책망은 윗사람에게 주신 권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같은 성도 입장에서 책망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기도해 주셔야 돼요. 예. 여러분들은 위로와 격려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책망은 하나님이 그를 책망할 수 있는 권리를 목회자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책망은 제게 맡기시고 잘못된 사람이 있다면 부지런히 가서 권면하고 설득하고 기도해 주셔서 저는 때때로 기도해주고 권면하고 책망까지 하면서 회복시키는 그 일, 이것이 공동체를 통해 사랑하는 방법으로 주신 하나님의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축복하기는 여러분들이 칭찬과 권면을 잘 듣는 분들이 되고, 혹여 어떤 때 내게 좀 아픈 그런 훈계, 더 아픈 책망 이런 것이 올 때에 이것이 나를 사랑하는 표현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고 순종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참 아들은 징계를 다 받는 것이고 사생자가 오히려 징계를 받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미운 아이에게 떡 하나 더 준다. 그냥 먹어도 먹어도 욕심 부리면서 땡깡 피고 우는 아이, 내 사랑하는 아이 같으면 안 돼. 이제 먹지 마. 이거 과식이야. 네 몸에 해로워. 그러면 그 부모가 떡을 달라는 사랑하는 아이는 떡을 안 주는데, 미운 아이는 그래 시끄러워 애따 먹고 비만이 걸리든지 성인병이 걸리든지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제 아내가 제 먹는 걸 자주 빼앗습니다. 속으로는 굉장히 안달이 나지만 나중에 그게 아, 사랑이구나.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이 당장은 내게 불편하고 힘들어요. 그러나 결과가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사랑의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요. 또 하나, 아까 얘기한 대로 누가 여러분에게 아픈 얘기, 힘든 얘기, 훈계 얘기를 할 때 그 사람이 당장은 혹 우리 인간이니까 서운하고 야속해도 그 사람이 귀한 사람이다 라고 여러분이 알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연결된 말씀인데요. 6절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시작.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예, 친구는 아픈 책망을 해요. 그러니까 그 책망이 아프다는 거예요. 책망 들을 때 기분 좋은 성인군자는 드물어요. 예, 대개는 그 책망이 속상하고 불쾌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 아픈 책망을 하는 그는 뭐가 유익할까요? 나를 책망시켜서 자기 기분이 좋아지는 뭐 그런 새디스트인가요? 아니에요. 그도 나를 아프게 하면서 그도 내가 싫어하는 걸 감수하고 했기 때문에 그도 마음이 편한 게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사실 때로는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데, 아니면 너무 영적으로 자유함을 누리다 누리다 못해 그냥 주저앉는 그러한 분들을 보면 내가 바라는 건 이게 아닌데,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른 교회에서 막 율법적으로 신앙생활 할 때 이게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해서 드리는 뭐 헌금도 그렇지만 자발적이고 자원하는 것이 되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그렇게 한번 갱신한다고 할까요? 한번 쉴 때 푹 쉬게 해요. 막 지쳐서 하는 분 우리 교회 오면 그냥 어떻게 보면 본인이 고사하면 1년이고 2년이고 그냥 쉬게 해요. 그러나 나중에 말씀과 은혜 받아서 나도 봉사 좀 하고 예배 드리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 때 그때 예배도 하고 이렇게 해요.
그런데 이게 분명히 6개월, 1년이면 돌아올 때가 됐는데도 계속 주저앉는 분이 있어요. 계속. 너무. 그럴 때는 또 땡겨야죠. 권사님, 집사님, 이것 좀 하시죠. 이렇게 하시죠. 이렇게 이제 권해요. 근데 그때라도 오면 되는데 계속 안 할 때는 제가 설교나 이럴 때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할 때가 있어요. 책망할 때. 그때 어떻게 알았는지 그분들이 꼭 그래요. 목사님 나 들으려고 한 거죠. 예. 저 찌르는 거죠. 예. 예. 저도 찔림을 받고 여러분도 같이 찔림을 받는 게 정상이고 그게 은혜죠. 일단 찔려서 아픈 사람은 소망이 있어요. 그 말씀을 해도 정말 소망이 없는 사람은 안 찔리는 사람이에요. 찔리라고 했는데 아, 저거는 박집사 들으라는 얘기지. 예, 난 아니야. 이런 사람이 있어요. 찔리는 사람은 소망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찔릴 때 그 찔리고 아픈 책망을 해주거든 그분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보내준 사람이다. 여러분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귀한 눈이 있다면 참으로 지혜로운 분들이에요. 참으로 소망이 있어요. 예. 오히려 원수의 잦은 입맞춤. 원수는 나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왜 나를 자주 입맞춰요? 예, 속이는 거죠. 결정적 한 방으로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속이는 거예요. 교묘한 말, 간사한 말, 헛된 칭찬 이런 것들로 나를 붕 띄워서 교만하게 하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갔다가 한 번에 무너지도록 하는 그러한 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여러분들에게 달콤하고 미사역으로 그렇게 칭찬하는 말 여러분들이 잘 분별해서, 예? 그 칭찬도 바르게 절제해서 들을 수 있는 지혜가 있고 책망도 오히려 달가워하면서 고마워하면서 들을 수 있는 지혜 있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지혜로 더욱 지혜로운 분들이 될 터인데 그런 분들 다 되시길 바라고 성장반 수료하신 분들도 다 이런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정도면 짧은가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합니다. 솔로몬 왕을 통해서 주신 지혜가 면책이 숨은 사랑보다 낫다 했는데